왕변입니다. 오늘은 지금 신주 페스티벌이라고 하는 페스티벌이 있어서 한번 찾아가보려고 해요. 펜시는 비싸니까 그쪽으로 갈 것만 같은 모토를 잡아타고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이쪽으로 쭉 걸어서 가야 신주 페스티벌이 나옵니다. 재밌다, 신난다. 와, 가볼까요? <laughs> Where are you 아이신주 페스티벌. Right right yeah. 나도 같이 가자. 안 돼? 안 되면 말고. 나도 가고 싶다. 저도 고 와 새끼 소랑 엄마 소네 귀여워 안녕 아 귀여워 너네 여기 있으니까 훨씬 좋아 보인다야 저 밑에 있는 애들다어 새끼 지키는 거구나 새끼야 아, 와 안녕 도착했습니다 오다가 아는 친구가 태워졌어야 thank you so much you feeling me i'm feeling you <laughs> okay 50 100 rupees no no 와 신주 페스티벌 welcome to sinju festival okay 보통 서비스도 오고 가고 그렇죠? 근데 아이디부터 체크하고 가야 되는데 어왕버타타 아이 근데 역시 시작하는 건데 이렇게 사람이 없어 지금 그래서, 그래서... 저몇 시에 하는 걸까? 어? 맛있는 거다 술래프요? 어? 어. How, how, how much? 100 oh, for How many? Huh? How many piece? 100 how many piece? One piece, One piece. One piece? One piece? Yeah. Only one piece for that one. Yeah. 아, h I was on f e s t i v a 네 in the 좀 a r a m i d o m o So, I was on t i m m 무 Gombe. I was on Sunga m o 습니다 Togon, and Tushibuko Sakamiam was in 로 앗 아, 뜨거 다 먹었는데요 이거 완전 바삭하게 튀겨가지고 머리 부분도 완전 맛있어요 바삭바삭해 우리는 항상 익혀 먹잖아요 그냥, 그냥 튀기니까 되게 맛있다 지금 이거 한 개당 100 루피면은 1,500원이거든요 한 마리당 귀엽 맛있네 Tomorrow and after tomorrow will be closed. So that's why today the people is a little less mm -hmm. mm. when you started those many people came here. Mm -hmm. Oh okay. t 보이던데, 어둡게 이던데 어둡게 보이아게이 여기는 거의 피를 잘안 빼고 음식을 해서 할랄이라고 무슬림에서만 피를 뺀 고기를 먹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할랄 밑에 미... 와서 처음으로 먹어 치킨 튀김 처음. 너무 좋아. 짠, 이거 100루피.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우선 고기라 맛있어요. 매콤하고. 음, 음 맛있네. 음. 어, 이 친구가 주변에 다 소개시켜주고, 여기 엄마가 신주를 만들어 주셨어요. 아, 나 이거 잘못 먹는데 좀 걱정이네. 이렇게 야채들을 각종 넣고 신주를 만든 겁니다. 이게 마니푸르에만 있는 음식이래요. 음. 마니푸리가 신주. 순주. 예. 야 음, 살라잘라제. 아, 살라, 살라제. 스파이시. 어 신주네요 진짜 신주. 아 t h 역시 똑같지? 비리고 고소하고 풀 맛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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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왔습니다! 오토바이 거리 오토바이랑 자전거랑 다 파는 곳입니다. 음, 하하하, 찾았다. 저는 이렇게 손잡이가 높이 달린 자본이가 있는 그런 걸 사고 싶은데 손잡이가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Hello. How much is it? This one? 7,500. And that's all same? 네, 이거 사기로 했습니다. 이거? 실찬 루피 한국돈 10몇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타고 집까지 이제 건너 가야되는데 걱정이네 고양이 아 귀여워 이게 지금 식물 파는 데 와가지고 식물 샀어요. 얘랑 꽃도 하나 사고 꽃두개 사고 그리고 멋있는 야자수 샀어요. 이렇게 하고서 집까지 가야 되는데 잘갈수 있을까? 좀 멀어가지고 짠내 네, 자전거가 할 일을 하는군요. 뿌듯합니다. 가야지. 아니 근데 실은 묘묘기 200루피, 얘가 250루피, 큰 100루피. 생각해 보면 굉장히 비싼데요. 이요기는 구멍이 이렇게 조그만한 게 하나가 다예요. 특이하죠? 그래서 너무 물빠지을까봐밖에서돌을좀주사왔습니다깨끗하지 하세요. 더렇게지서밖에개 뭐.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해서. 이렇만해어이 좋은 같아요. 아주머니가 먹고 있길래 한번 시켜봤어요. 이게 여기 백반인가봐요. 여기 앞에가 시장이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